안녕하세요, pi TV. 오늘은 사토시 코인의 OpenEx 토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OEX 토큰입니다. OEX 토큰. 굉장히 중요한 공지가 오늘 떴습니다. 오늘 떴는데 이게 이제 번역기 좀 잘 안 돌아가시는 분도 있고요. 이거 번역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는 겁니다. 야, 나는 영어 잘해가지고 이거 번역 잘해 이럴 수 있는 분들은 그냥 번역하시면 되고요. 제가 보기, 보기에는 그 사토시 자체에서는 이 번역기가 안 돌아가거든요. 그래서 이게 영어 좀 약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를 이제 번역해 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 굉장히 중요한 거였습니다. 알고 보니까 제가 번역해 보니까 오늘 어, OpenEx 토큰 있잖아요. 우리 지금 사토시 코인을 받고 있는 또 제이의 또 사토시 코인을 또 airdrop 받고 있지 않습니까? 이게 이제 어, 출금 날짜가 정해졌어요. 출금 날짜가 오늘 발표한 겁니다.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중간에 보면 무슨 십삼 일로 되고 이렇잖아요. 이게 이제 어, 출금을 시작할 수 있는 날짜가 고, 공표한 겁니다. 사월 십삼일부터 출금을 시작한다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사월 십삼일부터 이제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하고 이제 연결해야 돼요. 이제 사월 십삼일부터 메타마스크랑 연결해가지고 지갑을 이제 연결해서 인출할 수 있도록 등록하겠다. 그러고 사월 이십칠일까지 이제 제출을 종료해라. 그러니까 이십칠일 지나면 안 해준다는 뜻입니다. 예전에 이제 우리 사토시 코인 할 때는 일 차, 이 차, 삼 차까지 했지 않습니까? 그죠? 근데 그것도 다 놓치신 분도 있었어요. 근데 어쨌든 지금의 일 차로 끝날지 또 사토시 코인처럼 이 차, 삼 차 인출 시간을, 기자, 기간을 줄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일 차 출금 확정 주소 시간과 날짜를 다 발표했습니다. 아시겠죠? 사월 십삼일부터 어, 출금 주소를 넣고 출금을 시작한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이게 번역부터 먼저 해드릴게요. 제일 처음에 보면 뭐 영어로 뭐 사토시 코인이랑 우리랑 뭐, 어, airdrop 하는 시간하고 날짜가 사월 십삼일부터 사월 이십칠일 이렇게 적어져 있는 겁니다. 어? 폴라보 악당에서 이제 인출할 수 있다. 그 다음 사월 십삼일부터 OpenEx 인출 위해서 지갑 주소를 제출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. 사월 십삼일부터 OpenEx 인출하기 위해서 지갑 주소를 제출해라. 그리고 또 밑에 보면 영어 뭐 뭐라 했냐면 사토시 앱에서 얼굴 인식을 할 수 있다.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. 정확하게 번역해 보니까요. 무조건 얼굴 인식을 한다가 아니고 사토시 앱에서 얼굴 인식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번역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알아보니까요. 또 알아봤어요. 알아보니까 얼굴 인식을 했던 다 하는 게 아니고요. 어, 그러니까 이거 할 때 지갑 바인딩을 할 때 있잖아요. 지갑 바인딩을 올릴 때 얼굴 인식이 뜨는 분들이 있대요. 그렇게 알아봤습니다. 제가 재단 알아보니까 그런 분들만 얼굴 인식을 하면 된대요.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예전에 다 통과하셨던 분들은 얼굴 인식을 안 하는 것 같고요. 사토시 앱에서 약간 좀 깨름직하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몇 분한테만 얼굴 인식을 다시 할 수도 있다. 만약 이거 뜨시게 되면 잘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아시겠, 뜨시게 되면 잘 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된다. 할 수도 있다. 무조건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지갑 주소 제출 창 이렇게 떠 있는 거고요. 사월 십삼일부터 제출 시작, 사월 십삼일부터 지갑을 연결해라 이렇게 됩니다. 사월 십삼일부터 지갑 연결해라 이런 뜻이고, 사월 이십칠일에 지갑 연결을 제출을 종료하겠다 이런 뜻입니다. 전체적인 내용은. 자, 이 내용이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, 중요한 내용인데, 뭐 이게 이제 오늘, 오늘 금방 발표했거든요. 금방 발표했는데 이거를 지금 뭐 이렇게 영어 잘하신 분들이 금방 하죠. 뭐 저도 영어 약하지 않습니까? 저도 사 년제 나왔어요. 대학 나와도 영어를 잘 못해요. <laughs> 학교 다닐 때 영어를 다 암기 과목식으로 배워가지고, 야, 사회 나오니까 이렇게 영어가 약해지네요. 사 년제 너무 뭐합니까? 그러니까 어쨌든 사월 십삼일부터 이렇게 OpenEx 토큰을 지갑을 이제, 어, 주소를 제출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왜 이까지만 설명드리냐면요. 제가 이때 이제 사월 십삼일부터 이제 인출이 가능해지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때 있잖아요. 영상을, 이 탄 영상을 다시 찍을게요. 지금 찍을 필요가 없어요. 사월 십삼일부터 이제 실제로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럼 제가 실제로 하는 거를 동영상을 내 걸 다 찍어놨다가 빨리 제 걸 먼저 빨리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일단 검증해 봐야겠죠. 그죠? 뭐 내가 만약에 거기 에러 나고 잘못되면 여러분도 힘들 테니까 그때 제가 십삼일에 자 빨리 만들어 가지고 제 거를 동영상을 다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가장 쉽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그걸 그냥 알고 계시기만 하면 됩니다. 사월 십삼일부터 지갑을 연결해서 인출 주소를 연결해야 되는구나. 그 다음에 어, 사월 이십칠일까지 안 하면은 와, 채굴 종료되는구나. 꼭 사월 십삼일에서 사월 이십칠일 안에 꼭 해야 되는구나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. 그, 그, 그러면 야, 그때 어떻게 할 건데 하면 그때 영상을 찍어드릴게요. 사월 십삼일 영상 찍어드리고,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이제 우리는 이제 사, 오늘 이제 삼월 이십일부터 뭔가 인출이 가능한 것처럼 이렇게 공고는 떼어나, 떼어, 떼어나져 있는데, 이거는 그, 그러고 또 이십팔일 날 또 상장 날짜가 또 잡아져 있거든요. 그런데 이게 먼저 상장 먼저 시키고요. 제가 보기엔 상장 먼저 시키고 우리가 이게 찾을 수 있는 시간은, 찾을 수 있는 시간은 좀 사월 아마 그 제출되고 나서 최소 사월 십삼일 이후부터 우리는 찾을 수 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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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 않을까. 빠른 분들은 사월 십삼일에 해서 바로 찾을 수 있겠지만 늦은 분들은 뭐 사월 말일도 가능하겠죠. 그죠? 우리는 사월 중순경부터 사월 말쯤 돼야지 실제적으로 메타마스크의 실제 OpenEx 토큰이 꼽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어쨌든 오늘 어, 또 중요한 거니까 또 한번 강조할게요. 사월 십삼일 굉장히 중요하다. 사월 십삼일 날 제가 또 이 탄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